오늘 내용을 제가 한 5가지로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이 뭐냐 하면, 오늘 읽어보니까 그 주인공이 누구실 것 같아요? 안 읽었습니까? 예수님이죠. 계속 나와요. 예수님, 예수님. 그럼 왜 예수님이 주인공일까요? 거기 오늘 여러분들이 17절을 보시면 병을 고치는 주님의 능력이 예수님과 함께 있더라 그랬어요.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은 예수님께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은 18절 말씀에 보시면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을 메고 누구 앞에 놓아놓죠? 예수님 앞에 데려왔습니다. 또 여러분 읽어가시면은 19절을 보시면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채 무리 가운데로 누구 앞에 달아내리죠? 예수님 앞에 달아내렸다 이렇게 나옵니다. 또 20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누가 죄 사함을 하실 수 있죠? 예수님이에요. 그런데 이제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생각을 하면서 저 인간이 신성 모독한다. 하나님만 죄를 사할 수 있는데 네가 무슨 죄를 사냐. 신성 모독죄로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게 합니다. 근데 22절에 보면 예수님이 그걸 아셨어요? 모르셨어요? 알고 계시죠? 생각을 아십니다. 그럼 우리 생각은 예수님 모르실까요? 오늘 새벽에 왜 나왔는지 우리가 생각을 하고 나왔잖아요. 물론 생각 없이 그냥 목사님 나오라니까 나온 사람도 있을 거예요. 피곤한데. 여러분 우리 생각을 다 아십니다. 우리 인간이 얼마나 어리석은 줄 아세요? 예수님 모를 줄 알아요. 그래서 거짓말하는 거예요. 속이는 거예요. 겉으로만 형식적으로. 여러분 예수님께 통할까요? 여러분 이것만 제대로 알아도요, 그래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처럼 살 수 있어요. 이것만 알아도. 우리 중심을 누가 아세요? 다 압니다, 여러분.
중심은 빼놓고 형식적으로 이 사람들은 몰라요. 근데 제가 오래 목회를 해보니까 우리 신자들의 생각도 좀 알겠더라고요. 30년 이상 있으니까. 근데 몰라요, 저도. 부부는 알까요? 그 생각을 알아요? 여러분 속지 마세요. 말만 듣고. 예수님 다 아십니다. 그게 자기 인생을 결정한다는 걸 사람들은 몰라요. 생각은 안 바뀌어졌는데 기도해요. 아무리 해보세요, 여러분. 안 됩니다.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다 아신다니까, 여러분. 근데 우리는 잘하는 체 하잖아요. 여러분, 안 통합니다. 언제 이것이 밝혀질까요? 여러분, 심판받아요, 안 받아요? 다 받습니다. 그럼 어디서부터 우리 인생이 문제가 될까요? 생각에서부터 문제가 돼요. 이 사람들은 이걸 몰라요. 겉으로 말로 행동으로 하면 그걸 다 아는 걸로 생각해요. 여러분 말라기서 보셨잖아요. 다 드러내시잖아요. 여러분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은 절대 주님 앞에 바로 살 수 없습니다. 여러분 마귀가 어디를 공격한다 그랬죠? 제자반 하신 분들은 그 나옵니다. 가룟 유다에 뭘 공격하죠? 생각을 예수 파는 생각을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을 살 때에 여러분 세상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마귀는 정확하게 우리를 속입니다. 우리 생각을 공격합니다. 생각을 폭격해버려요. 그럼 세상 생각에 빠져 사는 거예요. 지금도 계속됩니다, 이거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데 누가 만날 수 있을까요? 아니, 하나님을 생각할 줄 알아야죠. 예배드리러 나와요. 누굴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을 생각해야죠. 그럼 하루 삶을 시작해요. 누굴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을 생각해야죠. 하나님이 내 인생을 쥐고 계시잖아요. 근데 생각이 안 바뀌어졌어요. 세상 욕심, 자기 생각, 자기 영광, 자기 살 길, 여러분 살아보세요. 여러분 다 압니다. 나중에 가서는 헛됐구나. 헛된 생각에 빠져 있구나. 여러분 오늘 기도하는데 이 하나만 제대로 해도 은혜 받습니다. 내 생각이 주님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 아십니다. 여러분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이 성장하는 게 여러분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이것만 되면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다. 아니, 늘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 뜻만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만 생각하고 살아가는데 하나님 안 만나 주시겠습니까?
근데 오늘 여러분 여기 서기관 바리새인들은 다 외식자들이잖아요. 이런 악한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저 신성 모독을 하는구나. 죽여버려야지. 그러니까 자기들이 결국 죽는 거예요. 주님은 아십니다. 무슨 생각을 가지고 사는지. 여러분, 절대 하나님 우리가 속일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믿는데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을 속이고 살 수 있습니까? 그 자체가 사단 마귀에게 속는 거예요. 절대 하나님 속일 수 없습니다, 여러분. 다 나옵니다. 여러분 이거 하나만 알아도요 은혜 받습니다. 다 아십니다. 여러분 중심을 아시잖아요. 중심을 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다윗을 선택하는 거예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주인공은 누구시라고요? 예수님이에요. 그럼 내 인생의 주인은 누구세요? 말은 다 잘하잖아요. 근데 내가 주인처럼 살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인생이 살아도 살아도 결국 가면은 빈 그물이에요. 근데 예수 이름으로 가서 말씀하신 대로 그물 내리겠습니다. 내리니까 여러분 풍성해지잖아요. 아멘. 주인공은 예수님입니다. 또 여러분 보십시오. 23절입니다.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누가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왜? 그분이 권능을 갖고 계시니까. 그래서 24절입니다. 그러나 인자가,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사람으로 오셨다, 이런 내용이에요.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심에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집으로 돌아갔다 나와요. 자, 죄를 사하는 권세가 누구에게 있어요? 예수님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셔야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발버둥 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능력을 갖고 계실까요?
물론 우리가 여러 가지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겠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은 그 수준이 아닙니다. 말씀하시니까 천지 만물 우주가 그대로 되어집니다. 이게 말씀의 능력이에요. 우리가 말하면 될까요? 빛이 있으라 그런다고 80억 인구가 빛이 있으라 한순간 함께 한 목소리로 80억 인구가 빛이 있으라 한다고 빛이 있을까요? 촛불도 켜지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우주 만물이 창조됩니다. 지금도 말씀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럼 우리 인생은 어디에 달렸을까요? 하나님 말씀에 달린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말씀을 순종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생각 속에요, 이런 생각을 가져야 돼요. 예수님은 말씀하시면 역사가 일어난다. 죽은 자도 살아난다. 앉은뱅이도 일어난다. 그럼 우리 인생에 누가 말씀하셔야 역사가 일어나요? 내게 말씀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어제도 말씀했잖아요. 기록된 말씀이에요. 다 알아요, 여러분. 달달 외울 수도 있어요. 근데 내가 그 말씀을 안 믿는 거예요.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천독을 하고 암송을 다 해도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말씀이 내 안에 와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이걸 구해야 돼요. 그리고 주님이 그래, 네 믿음대로 된다. 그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역사의 주인공뿐만 아니라 내 인생의 주인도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오늘도 새로워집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게 살죠? 그건 안 믿고 염려 걱정이야. 뭘 먹을까, 뭘 마실까, 오늘 뭘 할까 막 헤매다가 그거 이루어져도요, 예수 이름으로 이루어지지 않는 거는 전부 다 나중 가면 꽝입니다. 아무 상관없습니다, 예수님하고. 오늘 많은 사람들은 그걸 성공했다고 자랑하고 다닙니다. 여러분, 간증을 보시면요, 다 이 레파토리예요. 다 이런 레파토리예요. 되는 줄 알고 막 큰 소리 쳤는데 나중 가서 보니까 꽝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말씀이 내게 임해야 돼요. 그 말씀이 역사할 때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멋있게 인생 살 수 있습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 기도할 때 내 생각 버리고 주님 제게 말씀해 주세요. 근데 사람들이 이런 기도 안 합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뻔한 일이잖아요. 뻔한 일이 뭐예요? 내 뜻대로 살아야 돼요? 주님 뜻대로 살아야 돼요?
기도 안 해요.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그렇게 해도 자기 뜻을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기도문 보세요. 제가 주기도문 기도 많이 하라 그러잖아요. 거기 답이 나와 있어요. 너희들 이방인들처럼 기도하지 말고 이렇게 기도하라고 모범적으로 주신 기도가 주기도문인데 우리는 외우고 나가버려요. 제가 이제 교회 갈 때마다 굉장히 거북스러운 게 뭐냐 그러면은 사도신경하고 주기도문을 하는데요, 날아가 버려요. 제가 따라갈 수가 없어요. 저는 초창기, 목회 초창기부터 주기도문, 사도신경을 느리게 했습니다. 왜 느리게 했냐? 원래 제 성격은 굉장히 급합니다. 왜 느리게 할까요? 생각하면서 좀 사도신경하고 생각하면서 주기도문 하자는 거예요. 그게 다 우리 믿음이 들어있잖아요. 사도신경이. 우리 기도가 다 들어있잖아요, 주기도문에. 근데 해쳐버려요? 생각도 없이. 이거는 지도자의 잘못이에요. 그냥 지나쳐 가버려요. 여러분 아마 전에 교회 다녔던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른 교회 가가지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배 시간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게 장난하는 거지, 이게 기도가 아니고. 여러분 여기 다 나와 있어요. 기도. 목사님 어떻게 기도해야 돼요? 주기도문 하면 돼요. 모르면 1000번 하면 돼요. 주기도문이 기도예요. 저는 지금도 주기도문 해요. 새벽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여러분 아버지, 내 아버지 되면 내 걱정할 거 있습니까? 근데 우리는 뭐 1000번 10,000번 주기도문 하는데 하나님 내 아버지인 건 인정하지 않는 거야. 그게 자기 생각대로 살잖아요. 자기 뜻대로. 그 다음에 내용이 뭐예요? 아버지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나를 통해서. 예수님도 그렇게 기도했어요. 근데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뜻을 가지고 기도합니까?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말씀이 안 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우리가 생각하면 너무 간단해요. 신앙생활 하는 거. 여러분 주기도문 하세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세요. 하나님이 말씀해 주셔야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말씀 떠난 것은 여러분 반석 위에 집을 지은 것이 아니고 모래 위에 집을 지은 거예요. 여러분 살아보세요. 여러분 살아보면 알아요. 그런데 문제는 뭐죠? 후회하는 거예요. 내가 왜 이렇게 살았을까? 어제 제가 잘 아는 목사님 은퇴, 그 다음에 새로운 목사님 취임 예배에 갔다 왔습니다. 근데 거기에 우리 모임이 있어요. 옛날 우리 농촌에서 목회했던 목사님들. 근데 은퇴한 목사님들이 세 분이에요. 그럼 이제 또 새로 은퇴한 네 분이에요.
현역은 저하고 또 제 동기하고 이렇게 해서 이야기하면 목회에 대한 이야기. 그럼 은퇴한 목사님들이 대부분 뭐라 그럴까요? 처음에 굉장히 그 은퇴하면서 마음이 좀 아팠던 부분이 있었어요. 제가 그 교회도 갔다 왔고 은퇴하기 전에 오늘날 교회가 이렇다. 그러면서 제가 한마디 했어요. 목회자의 책임은 없을까 이야기했어요. 그 은퇴하기 전에 이야기는 그 사람이 좀 이게 마음에 이게 상처가 돼 있기 때문에 그 말 못하죠. 제가 아무리 친해도. 어제 제가 이야기했어요. 목회자 책임은 없느냐. 그랬더니 자기가 깨달았대. 아, 내가 그렇게 안 했으면 좋을 텐데. 아, 이번에 갔더니 은퇴하고 한 1년 좀 지났거든요. 목회자에겐 책임 없을까요? 여러분, 말씀이 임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하세요. 1년 안 되면 10년 기도하세요. 여러분. 말씀 임한 대로 우리의 삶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주인공이 누구라고요? 오늘 말씀 보세요. 예수님이잖아요. 그럼 예수님이 왜 오셨을까 이 땅에요? 예수님 많은 사람 치료하셨어요. 예수님 진짜 오신 목적이 뭐예요? 오늘 여기 나와요. 죄를 사하기 위해 오신 거예요. 그걸 위해 십자가 돌아가신 거예요. 이게 복음의 핵심이에요. 여러분 이거 모릅니까? 우리가 다 알아요, 여러분 이거. 근데 이 은혜를 처음 은혜 받고 끝이야. 이게 지금도 내 안에 은혜가 돼야 되는데 이것만 생각하면 너무 감사하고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주의 이름을 위해서 주의 뜻을 위해 살게 되는 능력이 어디 있어요? 내가 죄 사함 받았잖아요. 내가 구원받았잖아요. 내가 영생 얻었잖아요. 하늘나라 백성 됐잖아요. 이 은혜가 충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더 무슨 은혜를 구합니까, 여러분? 이것만으로 충분하죠. 이게 우리의 능력이에요. 모든 게 감사해요. 저는 뭐 자랑할 것 없어요. 그러나 자랑할 거 있어요. 이 은혜가 저는 너무 커요. 새벽마다 나오면은 감사하던 아마 내용을 제가 볼 때는 많을 때는 100번 처음부터 끝까지 감사해요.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뭘로 감사해요 우리가? 여러분 절기를 왜 지키고 성만찬을 왜 해요? 이 은혜를 잊지 말고 감사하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 삶을 돌아보세요, 여러분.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인가? 내가 진짜 죄 사함 받았다면 우리가 뭘 해야 돼요?
오늘 여러분 두 번째 주제는 뭐냐 그러면은 여기 여러분 네 부류의 사람이 나와요. 네 부류의 사람이. 앉은뱅이 나와요. 걷지 못하는 사람. 중풍병자가 있어요. 그들을 데리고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동네 사람들이. 또 누가 있어요? 바리새인 서기관이에요. 그리고 예수님 계세요. 거기는 방해인도 있어요. 무리들이 나와요. 오늘 무리들은 교회라고 볼 수 있어요. 아니, 중풍병자를 네 사람이 양쪽에 들것에 들고 오는데 무리들이 꽉 막혀가지고 갈 수가 없어요. 이 네 사람이 포기하고 돌아간 게 아니라 지붕으로 올라가가지고 기와장을 뜯어가지고 예수님 발 앞에 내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누굴 통해 이루어질까요? 이 네 사람을 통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 네 사람을 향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신 줄 아세요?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믿음으로 일어납니다. 여러분, 그 사람들은 포기하고 돌아갈 수도 있어요. 근데 끝까지 그 한 사람 살리려고, 왜? 예수님은 그 능력이 있다는 걸 믿고 어찌하든지 예수님 앞에 내려놓으면은 이 사람 살아난다. 그리고 지붕까지 올라가가지고 뜯어가지고는 예수님 발 앞에 내려놓습니다. 오늘 이 역사는 누굴 통해 이루어질까요? 이 네 사람의 믿음을 예수님이 보시고 역사하신 거예요. 그럼 이 믿음은 누구의 믿음일까요? 오늘 교회의 믿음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교회가 안 된다 된다 그건 자기 생각이에요. 여러분, 교회가 왜 안 될까요? 왜 문제가 있을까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예수님 떠나시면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바꿔서 말하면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교회는 여러분 문 닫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예수님이 역사하셨어요? 다 믿음으로 역사하셨어요. 근데 사람들은 계산 가지고 하는 거예요. 계산 가지고. 세상적인 가치관 가지고 일을 하려니까 여러분 그게 됩니까? 여러분 되는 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 한국 교회가 깨어나야 될 게 뭔 줄 아세요? 믿음으로 행해야 돼요. 하나님 살아 계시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 능력이 있잖아요. 예수님은 사람을 살리는 능력이 있잖아요. 죄사함을 능력이 있잖아요. 구원의 능력을 예수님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아니, 그분을 믿어야 여러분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지. 뭘 가지고 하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도 됩니다, 여러분. 근데 뭐가 없죠? 믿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전부 다 뭘 이야기하죠? 상황, 환경, 처지, 전부 다 이걸 계산하고 앉아 있어요. 그럼 여러분 지금 한국교회 반토막 났어요. 코로나 이후로는요 더 이제 계속 발표하는 그래요. 근데 뭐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이야기해요. 물론 그것도 다 필요하죠. 여러분 진짜 문제가 주님이 보실 때는 뭐가 문제일까요? 너 왜 믿음이 없냐는 거예요. 참 안타까운 이야기예요. 여러분 우리 제자반 마지막 하는데요, 책을 읽습니다. 4권 때. 여러분 다 읽었어요. 뭔 책 읽었죠? 잊어버리죠. 다시 읽으세요. 벼랑 끝에 선 용기예요. 한 발짝 내디디면 절벽이에요. 그런데 내딛는 거예요. 누굴 믿고? 예수님을 믿고 내딛는 거예요. 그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어느 누구도 벼랑 끝에 서려고 하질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실까요? 네 마음대로 하라는 거죠. 안 됩니다, 여러분. 해보세요. 안 됩니다. 되는 것처럼 보이죠. 한국 교회 왜 무너진 줄 아세요? 믿음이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성경은 답이 나와 있어요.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말씀하시면 역사가 일어나요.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어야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기 중풍병자가 치료받은 게 그 사람 믿음을 예수님 보셨다 그러잖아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지금도 똑같아요, 여러분. 여러분 머리 굴리면 안 됩니다. 믿음으로 살아야지. 예수님이 주인이신데. 그래서 우리에게 개척할 때는 제가 만나면 다 그래요. 만나면 제가 이야기해요. 저는 그때도 너무 행복했어요. 사람이 많고 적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대부분 이제 많은 분들은 뭐 개척해가지고 이렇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일인지 모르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교회 부흥되는 건지 부정하지는 않아요. 항상 감사해요. 왜 제가 하는 겁니까? 여러분 인생도 똑같아요. 근데 자기가 주인으로 살잖아요. 여러분 살아보세요 한번. 그래서 여러분 요양원에 가서 누워있어 보세요. 잘 살았다고 여러분들 고백한 사람 몇 사람이나 될까요? 여러분 왜 그러니? 이유는 딱 하나예요. 믿음으로 살면 되는데 내 생각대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살아보세요. 여러분 빨리 바꾸세요. 벼랑 끝에 서세요, 여러분. 하나님 살아계세요. 그걸 그냥 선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믿음으로 행해야 된단 말이에요. 믿고. 그럼 걱정할 게 하나도 없어요. 아멘. 우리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오늘 부르면 가면 돼요. 부를 때까지 우리는 믿음으로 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역사가 일어나요. 오늘 여러분 새벽에 나오신 분들은 제가 오늘 설교한 이 본문을 여러분 보시면서 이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면 걱정할 거 없어요. 오늘부터 여러분 세상에 나가서 당당하게 살 수 있습니다. 뭐 나는 어떻고 배운 게 없고, 여러분 그거는 세상 사람들의 가치관이에요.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시고 오늘 또 믿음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오늘 결론이 뭔지 아세요? 한 영혼을 살리는 것은 그냥 되지 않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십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 우리 교회가 정말 이런 믿음의 교회가 돼서 이 지역을, 영혼들을 살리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